8월 29일 앉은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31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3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립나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여호와 이레 날 채우시네. 여호와 니시 승리로 날 이끄시네. 여호와 샬롬 평화의 왕 나 경배하리 오직 주로 인해. 나 경배하리 오직 주로 인해.
요시야는 민족 전체의 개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를 통해서 민족은 말씀을 찾았습니다. 비록 요시야가 마지막 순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해서 죽임을 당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셔서 모든 재앙을 보지 못하도록 하시고 편안하게 죽도록 하셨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러나 그가 죽은 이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바로 그 후손들의 문제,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자들의 문제였습니다. 왕이 죽은 뒤에 신복들은 아들인 여호아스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고작 3개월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3개월도 악한 행위만 일삼았어요. 결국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했다라는 것은 사람이 보기에는 좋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좋아 보이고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예배자가 되지도 못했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직하지도 못했다는 걸 말합니다. 결국 그는 애굽에 잡히죠. 그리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폐위도 되고 맙니다. 그 뒤 엘리야김이 왕이 되었는데 이 엘리야김은 이름마저 여호야김으로 바뀌는 창씨 개명을 당해요. 완전히 세상의 꼭두각시가 된 거예요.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변화시켜야 되는 그러한 왕적 제사장의 신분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들에게 조롱당하고 이방인들에게 통제당하고 세상의 꼭두각시가 된 그의 신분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참으로 큰 것 같습니다. 결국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왕이 아니라 애굽 왕에게 조공을 바치는 세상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바라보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얼마든지 괜찮아 보이고 너무나 훌륭해 보이는 순간순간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냐 안 좋으냐로 판가름됩니다. 더욱이 오늘 말씀 본문들 우리가 다 읽지 못했던 24장 7절까지의 말씀들을 보면 우리는 요시야처럼 위대한 왕이 하지 못한 것이 바로 다음 세대에게 올바른 믿음을 교육하고 이전시키지 못했던 것을 발견합니다.
말씀을 회복시키고 그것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당연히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누구도 해내지 못했었던 이와 같은 일들, 그리고 철저한 우상들의 철폐들, 이 모든 일을 일구어낸 요시야는 위대한 사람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 누가 요시야와 같은 위대한 개혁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는 한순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기는 했지만 적어도 그의 인생만 놓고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편안히 죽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시야 한 사람만 보기 위해서 그 세상을 만드신 게 결코 아닙니다. 시간이 흘러가 이제는 그의 자리에 요시야의 자녀들이 대신하여 왕의 자리에 올라야 되는 때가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내 신앙 생활에만 몰두하고 그래도 내가 이 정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왔으면 되겠지 하는 순간순간마다 언젠가는 우리의 자리를 대신하여 있어야 할 우리 후세대들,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른 이 시대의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그들이 준비가 되고 있는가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또 다른 문제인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의 삶이 다음 세대의 아이들이 보고 자라나고 또 우리들의 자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한치의 오차도 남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시선이 정말로 우리 인생 마치는 순간 끝까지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가 남아있는 겁니다. 한 수업 시간에 목사님께 질문을 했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질문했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불타올랐었던 이 신앙이 지금 결혼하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니까 그 마음이 많이 사라진 것 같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그러자 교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다시 하셨어요. 지금 가장 큰 걱정이 뭡니까? 첫 번째는 자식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배우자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돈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목사님, 그분이 대답을 이렇게 하셨어요. 바로 그것이 문제입니다. 결혼 전에는 하나님이 우선순위 아니셨습니까? 결혼했다고 첫 번째는 자식, 두 번째는 배우자, 세 번째는 내 가정의 경제적 형편이 우선순위가 된 것을 발견하지 못하는 신앙의 자세부터 바로잡아야 한다고. 그 자세를 바로잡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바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소용없는 것이라고. 그러면서 우리 전체에게 하셨던 말씀은 부모가 바른 신앙관을 갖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 인생 끝까지 보일 때 이 시대의 자녀들이 바른 신앙관을 가질까 말까, 가질까 말까 하는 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이기 때문에 더욱 부모가 되었다면 우리는 한치의 양보 없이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올바른 신앙 교육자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를 잘 가르쳐주고 계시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저 우리가 보기에 옳아 보이는 판단으로, 즉 세상적인 기준들의 옳고 그름만 자녀에게 맞춰주고 가르쳐주고 계시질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아무리 지금까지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예배도 잘 드려서 우리는 편안히 눈 감는 날이 온다 해도 또 우리가 자녀를 향해 모든 판단을 아무리 좋은 판단을 했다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한순간 요시야가 하나님을 앞섰던 그 모습을 본 자녀들이 요시야의 선한 모습들이 아니라 이전 왕들의 악한 모습만 닮아갔던 것처럼 자녀들은 세상에 속한 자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른 신앙을 갖게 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개혁했던 것처럼 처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가 올바른 정치를 하기 위해서 매일 다투고 눈물 흘리듯이 눈물과 다툼 없이는 올바른 신앙관을 교육하기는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1980년에 한 목사님께서는 10명 남짓한 성도들과 함께 명일동의 소리가 되자라고 하면서 이름을 명성교회라고 지었습니다. 그 뒤에 이 교회가 했던 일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일들이었습니다. 전도와 새벽 일찍부터 시작한 새벽기도 릴레이, 그리고 동구권에서 최초의 개신교 집회를 열기도 하는 담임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북한을 돕는 일에나 해외 선교에도 누구보다 앞장섰고 명실상부 명일동에서 이 교회 이름을 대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를 우리나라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장로교회로 세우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임기가 끝날 때쯤 1300평 상당의 건물을 갑자기 지으면서 지교회의 아들을 담임으로 세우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세간의 의혹, 즉 아들에게 대물림하기 위하여 이와 같은 일들을 시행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여러 세상의 걱정 어린 시선들에 대해서 아버지 전임 목사님의 말은 확고히 나는 아들에게 담임 목사직을 대물림할 이유가 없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2018년 세상의 걱정과 많은 사람들의 논란 그대로 세습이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놀랍게도 교회 내부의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평안한데 왜 이렇게 외부에서 시끄럽게 참견하는가? 능력이 있고 괜찮은 아들을 적법하게 청빙하였는데 왜 그러는가? 우리 전임 목사님께서 얼마나 훌륭하신 분이신데 그분은 절대로 욕심이 있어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님을 우리는 믿는다. 한마디로 우리는 법대로 했다는 것이요. 둘째로 우리가 해왔던 선한 일들을 보라는 것이요. 셋째로 그 일을 해왔던 위대한 목회자를 보라는 것이요. 그러므로 그 아들을 선택한 가운데 너희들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우리 교회는 평안하지 않느냐는 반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 이후로 다시 없을 만큼 위대했던 요시야 왕이 마지막 한순간 방심했을 때 어찌 됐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가 방심했을 때 자녀에게 무엇이 옳은지를 가르치지도 못했던 요시야로 인해서 전 유대 민족이 당해야 했던 아픔과 고난을 상기해야 합니다. 교회 내부적으로야 조용하고 평안하며 모두가 좋아하는 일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올바른 판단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나아가 교회 자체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지 모르지만 한국 교회의 대표성을 띤 교회의 담임이 내리는 선택은 이미 그 교회 내부의 문제만이 아니요 이 나라 이 땅에 피땀 흘려 세워진 교회들의 운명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땀 흘려 세운 공로들이 위대하다고 해도 오늘 이 말씀처럼 다음 세대들이 눈물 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자녀 그리고 내가 맡은 제자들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녀에게 무엇이 올바른 신앙인지, 내가 맡은 학생에게 무엇이 바른 신앙인지를 교육하는 것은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말씀대로 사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면서 자녀에게 무엇이 바른 신앙 교육인지를 호되게 가르치지 못하고 자녀에게 맞춰진 교육과 환경만 제공하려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아닌가 곰곰이 되새겨 보아야 합니다. 내가 맡은 학생을 사랑한다면서 교사인 내가 보이고 있는 삶의 모습은 말씀에 나를 죽이는 자기 부인이 아니요, 내 욕망에 말씀을 죽이는 자기 인정의 삶이 아닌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언젠가 그 아이들이 교회의 리더가 되고 세상의 리더가 되어야 할 텐데 언젠가 그들이 그 자리에 있는 그 순간이 되면 비록 우리의 헌신과 노력이 여러분들의 땀과 눈물로 일구어졌던 오늘 이 나라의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들이 그때도 유지가 되고 있겠습니까?
그 아이들이 정말로 여러분들처럼 공동체를 위하여 자기 개혁을 일구어내는 개혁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아이들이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고 헌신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아이들이 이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내가 목숨을 바치겠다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의 행복 한 걸음 한 걸음에 달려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홍해 앞에서 모세처럼 골리앗 앞에 다윗처럼 주 이름으로 강한 세대, 산옮길 강한 믿음 갖고 기도로 하늘 문을 여는 믿음으로만 사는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기도와 금식 찬양으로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세대, 견디기 힘든 시련에도 의연히 흔들리질 않는 세상이 감당 못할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The call from heaven, 기도로 세상을 다 정복할 세대, 잃어버린 영혼 가슴에 안고 and shout for freedom.